굿모닝
3분 꿀송이.
단을 투더니.
안녕하세요. 매일 아침 3분 하나님의 말씀을 통하여 예수님을 만나고 예수님 안에 하루를 바꾸는 시간입니다. 오늘 주신 말씀을 화면을 보며 함께 읽겠습니다. 그의 터전이 성산에 있음이여. 시편 87편 1절 말씀. 아멘. 오늘 시편은 하나님의 터전이 성산에 있다라고 말씀합니다. 오늘 터전이라는 히브리어는 참 신기하게도 예수다입니다. 이 뜻은 기초, 토대라는 뜻을 가지고 있는데요. 이것은 그의 기초가 거룩한 산에 있는 성전이라고 말씀합니다. 이것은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세워질 교회, 바로 우리를 뜻합니다. 하나님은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이제 성령 하나님이 거하시는 성전으로 우리를 삼아 주셨습니다. 오늘 우리의 터전, 곧 기초는 어디에 있습니까? 바로 예수다라를 잊지 마시길 예수님이십니다. 이것을 깨달을 때 우리는 감사의 고백을, 또한 영광의 찬송을, 교회의 머리 되신 예수 그리스도 안에 주어진 한 몸 한 지체의 삶을 살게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 기초가 흔들리고 그 뿌리가 흔들리면 당연히 우리의 믿음이, 우리의 신앙이 흔들리고 좌초될 수밖에 없다라는 것입니다. 가끔 태풍이나 폭우가 쏟아져 나무가 뿌리째 뽑히면 얼마 동안은 현상 유지를 하지만 땅에서 뿌리가 뽑힌 나무는 머지않아 말라 죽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이와 마찬가지로 우리가 어디에 믿음의 신앙의 뿌리를 두고 있느냐가 우리의 믿음을, 우리의 신앙의 삶을 결정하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오늘도 우리의 모든 것 되시며 반석이 되신 예수 그리스도께 뿌리를 내려 있음을 잊지 않고 오늘도 어떠한 것에도 흔들리지 않고 교회적 존재로 살아내길 예수님 안에 간절히 소망합니다. 함께 기도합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아버지, 수요일 아침도 주님을 바라보게 해주시고 생명의 만나 송이꿀보다 따뜻한 하나님 말씀 주심에 감사드립니다. 주님, 우리의 기초는, 우리의 토대는, 우리의 뿌리는 오직 예수 그리스도이심에도 불구하고 이것을 잊고 다른 것에 터전을 삼아 살아갈 때가 있었음을 이 시간 회개합니다. 용서하여 주옵소서. 이제는 우리의 기초는, 우리의 토대는, 우리의 뿌리는 오직 예수 그리스도께 있음을 잊지 않고 오늘도 어떠한 상황에도 흔들리지 않고 교회적 존재로 살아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아직도 코로나와 여러 가지 질병으로 인해 힘들어하고 아파하는 이들 가운데 함께하여 주셔서 온전한 치유와 회복으로 병상을 속히 털고 일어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우크라이나 전쟁이 그치게 하여 주시고 속히 평화가 찾아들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하루도 주님의 손에 올려드립니다. 맡겨드립니다. 성령 하나님께서 주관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사랑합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우리의 영원한 토대가 되시며 기초가 되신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립니다. 아멘.